Can you feel me? So higher.
안녕하세요. 유쾌한 세상 이야기 정사장TV 정사입니다. 방금 앞에 그 영상 보였죠? 그 요즘에 한참 티비 보면 많이 나오는 그 신한라이프 광고인데요. 거기 보면은 아 진짜 멋있게 춤을 추고 있는 여성분이 나타나는데 그분 이름이 로지라고 합니다. 로지. 로, 로지라고 하는 모델인데 이분이 사람이 아니에요. 사람이. <laughs> 사람이 아니고요. 버추얼 인플루언서 로지라고 이렇게 설명하더라고요. 한마디로 그 컴퓨터로 해가지고 만든 그 저희 게임 보면은 게임에 나오는 그 사람들 같이 그렇게 만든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사람인 줄 알고 저희 딸이랑 같이 티비 보다가 야, 저 춤 되게 잘 추는 저 배우 누구야? 그랬더니 모른대요. 그래서 제가 야, 저렇게 춤 잘 추는데 어느 그룹이지? 아, 어느 그룹 아이돌이지? 막 하면서 찾아봤어요. 그때 찾아봤는데 예, 사람이 아니라 깜짝 놀랐습니다. 깜짝 놀랐어요. <laughs> 옛날에 한 이십 년 전인가요? 그, 그 뭐야, 그 사이버 가수 아담인가? 있었는데 그때만 해도 참 진짜 좀 지금 이렇게 말하면 좀 그렇지만 되게 허접했는데 어, 거기 그 광고 나온 그 로지라는 그, 그 모델, <laughs> 그 모델, 모델이라고 해야 맞나요? 그게. 아무튼 그 사람 진짜, 진짜 사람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는 사람같이 인스타그램 활동도 하고 게시물도 올라와 있고 거기 팔로우만 해도 거의 한 이만 삼천 명 이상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이게 진짜 이게, 이게 사람같이 똑같이 활동하고 보고 깜짝 놀랐고, 하, 이게 요즘의 시대인가 <laughs> 싶으면서, 예, 세상이 진짜 빠르게 변하고 있구나. 그러면서 제가 지금 사십오 세인데 한 뭐 제가 환갑 정도 됐을 때는 지금 상상치 못했던 일들이 참 많이 일어날 거라는 생각이 들면서 살짝 걱정? 걱정, <laughs> 제가 적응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또 기대도 되기도 하고 참 그런 느낌이었습니다. 예. 여러분들도 어떻게 지금 이 영상 보신 분 중에서 그 아까 말한 그 모델이 사람이 아니라는 걸 몰랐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. 예, 깜짝 놀랐을 텐데 아마 이런 일들이 이제 나중에는 이제 좀 많이 익숙해지지 않을까 라는 생각 들면서요. 다음에 또 재밌고 유쾌한 영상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수고하세요. 화이팅!